오늘 이렇게 일월의 셋째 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이 여러분 삶 가운데에, 그리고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 은혜가 여러분의 사랑하는 사람들, 직장과 사업장 위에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어떤 분들은 정말 감사함으로 보내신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힘들게 또 한 주간을 보내신 분도 계실 줄 믿습니다. 어, 일본에 있는 세계 최고의 목조 건축물을 호류지다 이렇게 얘기한다 그럽니다. 자, 한번 사진을 하나 보시면 이제 이런 건데, 이 호류지를 천사백 년 동안 관리하는 가문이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목조 건물이니까 화재가 날 수도 있고 자칫 잘못하면 망가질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이런 호류지를 천사백 년 동안 한 가문에서 관리를 하는데 그 가문의 이름이 니시오카라고 하는 가문이라 그럽니다. 여러분, 이 일본 사람들은 크고 오래된 건축물을 짓는 목수를 미야다이쿠라고 하는 말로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미야다이쿠라고 하는 이 말은요, 국목수 이런 뜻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큰 건물들을 만드는 그런 목수 이런 뜻입니다. 근데 이 아까 말씀드렸던 이 니시오카 가문의 사람들은 이런, 이런 호류지를 만들 때에 그 자손들에게 꼭 한 가지 원칙을 얘기한다 그래요. 그 원칙이 뭐냐 하면 천 년 이상을 지탱할 수 있는 건축물을 지으려면 천 년 된 노송만을 써야 된다라고 한 가지 꼭 지금까지 가르쳐 왔다 그럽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천 년을 견디는 나무가 천 년 이상 쓰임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거예요. 다시 얘기하면 견딤이 있어야 쓰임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지난 한 주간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이 힘들었어요. 근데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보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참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 견뎌야 될 고난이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감사함으로 견뎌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견뎌나갔으면 좋겠어요. 예수님도 인간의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거든요. 그분도요, 슬프면 우셨고요, 배고프면 드셨고요, 아프면 아프다라고 느끼셨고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그분이 십자가를 앞에서도 담대할 수 있었던 것은 히브리서 기사, 히브리서 저자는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앞에 있는 기쁨을 예수님께서 보셨다. 그 앞에 장차올 기쁨을 소망하면서 그 십자가를 지셨다. 이렇게 히브리서 기자는 얘기하거든요. 다시 얘기하면 여러분, 고난은 소낙비처럼 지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밖에 지금 눈비가 옵니다. 근데 이 눈비도 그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시간이 되면 다 지나갈 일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처럼, 예수님처럼 장차 오게 될 그런 기쁨에 대해서 우리가 소망한다 그러면 인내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겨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물론, 물론 견딤의 시간은 고독합니다. 그리고 그 시간은 힘들고 어렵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견딤의 시간을 이겨낼 때에 쓰임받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지난주 올해 들면서 이 본문의 말씀을 계속해서 보고 오늘까지 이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피할 것을 피하게 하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싸워서 이겨야 될 부분들에 대해서는 싸우게 하시고 넘어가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약속한 것에 대해서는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는 그 말씀, 그 약속을 우리의 삶의 최고의 가치로 그리고 기준으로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같이 볼 텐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든 준비가 다 끝났어요. 이 모세도 요셉의 유고를 잘 챙겼습니다. 드디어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가는 일밖에 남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들은요, 국고성인 람셋을 출발을 해가지고 숙곳을 거쳐서 광야 끝이다라고 얘기하는 에돔에 가서 장막을 쳤습니다. 이제 이들은 이 지금 람셋에서 숙곳, 숙곳에서 에돔에 이르기까지 거쳐오는 동안 광야도 경험을 했어요. 근데 그 광야보다 이제 정말 더 광활한 광야에서 앞으로 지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어디로 가야 될지, 어떻게 가야 될지, 언제까지 이 광야 생활을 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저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따라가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얼마 전까지 그 라암셋에서 봤던 으리으리한 그런 건물들은 이제 이 광야에는 없습니다. 이 숙곳이라고 하는 말이 오두막 이런 뜻이거든요. 숙곳에 있었던 이 오두막 집들도 이제는 사치예요. 이 광야에는 그런 게 없습니다. 이들이 지금 머무르고 있는 에돔은요, 요새 이런 뜻이에요. 더 이상 이 광야에는 이들을 지킬 만한 요새 같은 눈에 보이는 이런 거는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하지만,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지, 출애굽할 때까지 보여주셨던 그 기적과 같은 드라마와 같은 그런 기적들을 이들이 봤잖아요. 들었잖아요. 그래서 이들은 가나안 땅에 대한 설렘이 있습니다. 흥분함이 있어요. 근데 반면에 지금까지 걸어왔던 그 길을 보면서 앞으로 가야 될 그 길을 생각할 때는 설렘도 있었지만 두려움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걱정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 한 해 무사히 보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보냈어요. 그렇다고 올 한 해도 모든 일이 잘 될 것이냐? 이거는 모릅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한 해에 대한 새로운 해에 대한 설렘과 어떤 그런 흥분함이 우리 안에 있지만 동시에 우리 안에 불안함도 있어요. 걱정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보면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스라엘 백성들과 새해를 시작하는 우리가 입장이 별반 다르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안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어요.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고 경험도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세상은 녹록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기에 설렘도 있고 두려움도 있고 걱정도 있고 그러면서도 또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라고 하는 생각도 우리 안에 정말 말 그대로 만감이 교차하고 있는 게 바로 이 새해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 누구보다도 이스라엘 사랑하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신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해서도 잘 알고 계신 줄 믿습니다. 설렘과 두려움, 걱정과 긴장이 교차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앞으로 어떻게 이 광야 생활을 해야 되나라고 생각하고 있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특별한 선물을 하나 준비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십일 절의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아멘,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우리가 오늘 읽었던 말씀을 보니까 대열을 지어서 이렇게 나왔다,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대열 맨 앞에 뭐가 있는 걸까요? 오늘 이 말씀에 보니까 그렇죠, 구름 기둥이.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 맨 앞에는 누구 자리예요? 하나님 자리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말씀에 보니까 그들 앞에 가시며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이 가시며라고 하는 이 말은요, 이 히브리어 원어적인 뜻을 보면 한 번만 가셨다는 게 아니에요. 한 번만 그렇게 하셨다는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진할 때마다 계속해서 그 앞자리는 누구 자리라고요? 하나님 자리다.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을 통해서 그들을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출애굽한 순간서부터 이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맨 앞자리에 누가 계신 겁니까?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을 통해서 그들의 길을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맨 앞자리가 하나님의 자리다라고 하는 것은 한순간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떠났다 안 떠났다? 안 떠나셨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최소한 광야길을 갈 때에 다른 걱정하지 않고 뭐만 바라보면 될까요? 그렇죠. 앞에 있는 구름 기둥만 바라보면서 가면 되는 거예요. 밤에 가게 되면 몸을, 뭐만 보면 되는 거예요? 불기둥만 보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른 거 신경 쓰지 아니하고 구름 기둥과 불기둥만 초점을 맞추고 가면 언제든지 이들은 광야길을 안전하게 갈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게 구약시대의 하나님이셨다라고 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 그러면 그 하나님은 수천 년이 지난 지금은 변하셨을까요? 아니죠. 우리의 하나님은 오늘도 영원토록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보다 앞서서 우리의 인생의 길을 인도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광야보다 어떻게 보면 더 힘들고 어려운 이 인생의 길에 우리가 세상 다른 것에 한눈 팔지 않고 한눈 팔지 않고 누구를 보면 될까요? 하나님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지금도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며 살아가게 될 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맨 앞자리는 하나님의 자리다 그랬어요. 그리고 가시적으로 누구나 볼 수 있도록 그 맨 앞자리에 구름기둥, 불기둥을 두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구름기둥, 불기둥은요, 그냥 단지 그냥 높이 뭔가 올라가 있는 그런 기둥을 의미하는 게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한번 사진, 그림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여러분 그냥 쭉 올라가는 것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시편 백오 편 삼십구 절 말씀을 인용해서 본다 그러면 이 구름 기둥이요, 위에서 낮에는 이 태양볕을 막아줘야 되기 때문에 그늘 역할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둥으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하늘을 덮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늘을 넓게 덮어줘야지 그 햇빛으로부터 더위를 차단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밤에는 어떻습니까? 밤에는 불기둥으로. 근데 이 불기둥도요, 그냥 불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역시 이스라엘 전체를 덮으면서 이 광야의 밤의 추위로부터 이스라엘 지켜줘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광야는요, 추위가 있을 뿐만 아니라 맹수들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상하지 못한 그런 일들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기 위해서는 단순히, 단순히 기둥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를 감쌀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울타리와 같은 지붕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불기둥, 구름기둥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의 삶 속에 예기치 못한 일들이 있, 있잖아요. 앞에서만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전혀 예기치 못하게 우리의 삶에 뒤통수를 치는 일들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때로는 양옆으로 우겨싸는 그런 일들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앞에만 계신다 그러면 우리 뒤통수를 내리치는 이런 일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실까? 우리 옆에서 벌어진 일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실까? 이런 걱정을 할 수 있는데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때그때마다 요즘 젊은 애들이 얘기하는 flexible하다라고 해요. flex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한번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 서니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 못하였더라.
아멘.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와 광야 사이에 딱 갇혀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소문 소문해가지고 누가 듣냐면 바로왕이 듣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어쩔 수 없이 내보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아쉬움이 아직도 남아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바로가요, 군대와 병거를 이끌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뒤에서 쫓아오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앞에는 홍해바다로 가로 가지도 못합니다. 뒤를 봤더니 흙먼지가 날리면서 누가 쫓아오는 거예요? 바로의 군대가 쫓아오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겁에 질린 나머지 출애굽 자체를 부정합니다. 그래서 서슴지 않고 불평과 불만을 모세에게, 아론에게 내뱉기 시작합니다. 이때, 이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철저하게 보호하시는 하나님께서 이 싸움에 개입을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위해서 친히 하나님께서 싸움을 시작하시는데 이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뭐가? 하나님의 사자가, 하나님의 사자의 출현으로 이 싸움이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앞에서, 앞에는 누구 자리라고요? 하나님 자리. 그런데 이 앞에 가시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와 이 불기둥이 어디로 간 겁니까? 이스라엘 뒤쪽으로. 자, 그러면 이스라엘이 있고 불기둥, 구름기둥이 있고 그 다음에 누가 있는 거예요? 아, 애굽의 군대가 있는 거예요. 그 사이에 끼어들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지기 시작하는데 이 말씀에 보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 있어서는 밤인데 밤이 아니에요. 이 말씀에 보니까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인데 밤이 아니야. 오히려 밝어. 반면에 애굽의 군대는 어떻습니까? 낮인데 흑암이야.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낮인데 밤이고 밤인데 낮이 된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애굽 사이에 개입하기 시작하니까 이 구름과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큰 방어하는 요새가 되지만 애굽의 군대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까이 갈 수 없는 장벽이 되고 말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사히 이 홍해를 건너가게 되지만 나중에 뒤늦게 이 홍해에 뛰어든 애굽의 군대는 그 자리에서 다 몰살되고 말았다라고 하는 것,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다시 말씀드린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백성은 그 누구도 그 어떤 것도 범접할 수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을 바라본다라고 하는, 하나님만 바라본다라고 하는 뜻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앞에서 인도하시는 것을 믿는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앞, 우리의 인생의 앞에서 인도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앞에서만 인도하십니까? 뒤에서도 우리의 삶을 보호하시고 양옆에서도 보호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말씀을 보실 텐데 마지막 이십이 절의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자, 이 말씀이 이 말씀 가운데 어떻게 보면 계속 반복되어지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만 이 말씀 가운데에서도 마지막 절에 보니까 떠나지 아니하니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어요. 근데 이 말씀의 원어적인 의미는 어떤 뜻이냐면 하나님께서 낮에는 무슨 기둥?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 이것을 이스라엘 앞에서 이스라엘 앞에서 영원토록, 아니 계속적으로 떠나지 않도록 조치했다라고 하는 뜻이 이 안에 담겨져 있다라고 해요. 떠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뭐냐? 하나님께서 그렇게 아예 만들어 놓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매뉴얼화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낮에는 구름 기둥이 밤에는 불 기둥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최첨단 그런 물건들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사용하다 보면 오작동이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일어나잖아요. 비싸게 준 상, 비싸게 준 그런 물건들도요, 시간이 지나고 그러면요, 고장이 납니다. 근데 만약에 하나님께서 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매뉴얼화 시켰는데 어느 날 갑자기 낮에는 불기둥이 되고 밤에는 구름기둥이 됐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광야에서 타 죽거나 얼어 죽었을 거예요. 근데 그 긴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조치해 놓은, 이 매뉴얼화 조치시켜 놓 보니까 언제 어디서든 낮만 되면 구름 기둥이, 그리고 해가 지어서 밤이 되는 불기둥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고 지키셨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들은 언제든지 구름 기둥을 따라가면 불기둥을 따라가면 진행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진행한다는 게 뭐예요? 일이 순차적으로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여기 있던 게 저기 가고 저기 있던 게 더 앞서가는 이런 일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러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앞에서 가셨기 때문에 그 일들이 무슨 일이 벌어질지를 다 아셨어요. 떠나지 아니하셨기 때문에 이들에게 뭔가 필요한 일을 다 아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출애굽기나 이 모세 오경을 읽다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떠나지 아니하셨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까 우리가 잠깐 봤습니다만 앞에는 홍해바다, 뒤에는 애굽의 군대에 있을 때 누가 그 문제를 해결하셨습니까? 하나님이.
떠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 그 문제를 해결하셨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이 없어가지고 목말라 할 때에 누가 그들의 그 문제를 해결해 주셨으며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렸을 때 누가 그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까? 결코 떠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경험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안타까운 모습 가운데 하나는 결코 자기들을 떠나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믿긴 믿었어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단 한 번도 없어요. 다만 부분적으로 자기들이 아쉬울 때는 믿고 자기들이 이해 못할 때는, 이해할 수 없을 때는 불평불만했던 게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을 떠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다 보니까 이 광야 생활을 할 때의 위기의 순간마다 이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두려움에 떨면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을 늘어놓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냐라고 하는 겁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당신들 곁에 계시면서 지켜주시고 이끄시고 인도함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만 바라보면 나아가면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자기들의 생각 가운데에 자기를 어떻게 할지 못하면서도 고집부려하면서 자기들의 뜻대로 살려고 했던 이 이스라엘의 모습들, 그러다 보니까 조금만 힘들면 불평하고 원망하고 안 된다 그러고 죽겠다 그러고, 이게 이스라엘의 모습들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결코 당신의 백성들을 떠나지 아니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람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들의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믿을 때에 우리의 삶 속에 뭐가 줄는 걸까요? 불평이 줄 수 있어요. 불만이 줄 수 있어요. 원망이 줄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야. 다른 사람에 대한 시기와 질투가 준다라고 하는 거야. 요즘 얘기로 한다 그러면 스트레스가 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문제 때문에 내가 스트레스 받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이것을 믿지 못할 때마다 우리의 스트레스 지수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지키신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부족함을 채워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다 그러면 상황이 조금 어렵고 힘들다고 한들 내가 지금 예전처럼 불평 불만을 늘어놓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죠. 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기 때문에.
이전에도 함께 하셨던, 해결해 주셨던 그 하나님이 지금 이 일도 하나님의 그때에 해결해 줄 줄 믿기 때문에 하나님 괜찮아요. 하나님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넘길 텐데 그것을 믿지 못하니까 내가 끌탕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될지 안 될지, 안 되면 어떡해? 그러니까 잠도 안 오고, 잠을 못 자니까 신경이 날카로워지고, 날카로워지니까 입맛이 떨어지고, 입맛이 떨어지다 보니까 옆에 있는 사람 말 한마디 할 때 그냥 나오지 않아요. 툭 쏘는 말들이 나오다 그것 때문에 분쟁이 있고 갈등이 있고 관계가 틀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만 바라본다라고 하는 게 무슨 뜻입니까? 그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는 분이다 라고 하는 것을 믿는다. 이게 바로 하나님만 바라본다 라고 하는 뜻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어가야 될 이 광야 길은요, 젊은 사람들만 걸어가는 길이 아니에요. 남자들만 걸어가는 길이 아니에요. 말 그대로 남녀노소뿐만 아니라 애굽에서 데리고 나온 가축들, 짐승들과 함께 걸어가야 될 그 길이다라고 해요. 그러기에는 이 광야 길이 결코 만만치 않은 험난한 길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 죽음의 땅이 될 수밖에 없었던 이 광야, 이들은 견뎌냈잖아요. 이들이 어떻게 견뎌낼 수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당신의 백성들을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방법으로, 기가 막힌 방법으로 지키시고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의 길에 광야보다 더 힘들지 않습니까? 언제 끝날지 몰라요. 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정말 말 그대로 다변한 그런 세상이 우리의 인생의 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길을 안전하게 걸어갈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한 가지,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밖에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당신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눈동자와 같이 지키실 뿐만 아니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기까지 사랑하신 분이다라고 합니다. 자기의 독생자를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그보다 더한 것들 못하겠느냐라고 하는 거죠. 그 하나님이 올 한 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믿고 인생을 살았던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은요, 인생 말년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됐으면 좋겠는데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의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우리 한번 다시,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